자, 교재 육 페이지입니다. 어, 육 페이지 보시면 표현 익히기라고 돼 있죠. 도움을 요청하고 답하기, 그리고 제안하기라고 돼 있습니다. 자, 두 가지 그 표현을 배우, 이제 배웠을 텐데요. 어, 한번 봅시다. 지금 먼저 그 육 페이지에 있는 것을 볼 때는 help라는 동사를 이제 보셔야 되는데 오형식 동사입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그 왕기초 영문법 오형식 부분을 꼭 학습하시기 바라고요. 오형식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지금 여기 이 문장을 가지고 볼게요. 이 문장을 가지고 간단하게 보면 내가 어, 만약에 이제 그가 나를 뭐 내가 책을 찾는 걸 도운다고 할 때 이렇게 볼까요? 그는 그는 돕는다. 자, 이게 지금 우리말을 영어 순서대로 이제 써본 겁니다. 그가 도와요. 무엇을 돕나요? 자, 내가 찾는 것을 도와. 뭐를 찾지? 찾는 거의 대상은 그 책 찾는 것을 도와. 이 패턴이에요. 이게 지금 오형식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오형식 패턴 가만히 보면은 돕는데 그 내용이 이렇게 있어요. 그 내용이 있어. 그죠? 그럼 이거를 음, 자, 비문법이지만 이렇게 뭐 한번 써볼게요. 그가 도와요. He helps. 내가 어, I find 찾는 거를 the book. 자, 문장은 이렇게 뭐 끊어졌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가 도와요. He helps. 뭘 도와요? I find the book. 자, 나, 나는 지금 책을 찾고 있는데 he helps. 그가 돕는다는 거예요. 이거를 한 개의 문장으로 지금 만들고 싶은 거예요. 우리 한국말처럼 그가, 그는 내가 찾는 거, 내가 그 책 찾는 것을 도와. 이렇게 이제 그 한 문장으로 만들면 내가 그 책을 찾는다는 것은 이 큰 문장 속에 안긴 문장이 되죠. 안긴 문장. 예. 그러니까 문장 속에 문장 하나가 더 안겨버린 거예요. 그런데 오형식 같은 경우는 이 뒤쪽에 있는 문장이 어, 구 형태로 들어가요. 구. 자, 이거 너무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보세요. 자, 그가 돕습니다. He helps. 누굴, 누굴 도와요? 나를 도와요. 그럼 돕는다는 거의 목적 대상이 나니까 그냥 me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러니까 이 원래 이 문장이었다고 하면 거기에 주어가 이렇게 목적어로 들어가는 거죠. 그럼 내가 뭐 하는 거를 도와요? 찾는 걸 도와요. Find. 뭐를 찾아요? 어, 그 책 찾는 거를. The book.
이렇게 쓰는 건데 이게 이제 help라는 동사가 오형식 동사요. 뒤에 me가 목적어고 find가 목적격 보어입니다. 정확하게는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형식을 쓸 때 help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뭐 준사역 동사 또는 사역 동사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역 동사 사역 동사 그러면 일 시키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make, have, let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help 같은 경우는 준사역 동사 그럽니다. 자, 자세한 거는 오형식 그 강의를 꼭 보시고요. 그래서 사역동사 같은 경우는 원래 오형식이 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를 이렇게 써야 되는데 사역동사는 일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강조하는 거라고 했죠, 제가. 그래서 강조하면 영어에서 어떤 강조하는 스타일을 써야 되는데 브이오씨에서 이 to부정사에 있는 이 to는 별로 뭐 음가가 없기 때문에 이거 그냥 지워버리고 그냥 VOC 근데 이 목적격 보어에 그냥 동사만 그대로 남겨두는 형태로 어, 발전하게 됩니다. 이게 오형식의 그 사역동사나 지각동사의 어떤 패턴이 되는 거예요. 자, 요걸 기억하시고 어, 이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하는 말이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것만 기억하세요. 정말 엑기스만 그냥 help 더하기 뒤에는 목적격으로 써요. I 그러면 me, 뭐 you 그러면 you는 그대로 you죠. He 그러면 him, she 그러면 her, it 그러면 it. 이게 다 목적격이에요. 이렇게 목적격을 쓴 다음에 뒤에 이어지는 동사는 절대 to부정사 형태로 쓰지 마시고 그냥 동사 원형 쓰세요. 자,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됐죠? 이거라도 꼭 기억을 하십시오. 됐습니까? 자, 그럼 이제 문제풀이 시작합니다. Can you help me? 도와줄래 나를? 내가 뭐 하는 거를? 내가 찾는 것을. 그래서 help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 쓴다 그랬죠? O C입니다. 정확하게. 그래서 find 동사 원형입니다. 그래서 찾는 것을, 뭘 찾는 것을? 그 책 찾는 거 도와줄래? 그러니까 sure, 오케이, 좋아 이런 거죠. 그냥 can you help me? 자, 또 V, O, C 이제 보이시죠? Help me move. 내가 책상 옮기는 거 도와줄 수 있니? 그러니까 자, 뒤쪽 괄호 뒤쪽을 보면 I have to move. I have to move. 나 옮겨야 돼. 뭐를? The boxes. 박스를 지금 옮겨야 돼. 그러니까 책상 옮기는 거 지금 도와줄 수 있어요? 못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거부에 어, 어, 미안해. 나 지금 못하, 못하겠는데 요 답이 나와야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자, 뭐뭐 해줄 수 있니? 자, 도와줄 수 있냐고 할 때 can you help me 쓰죠? 자, 여기 어, 요 위쪽에다 쓰겠습니다. 자, 여백 위에다가 자, can you help me? 자, 이까지 하면 나 도와줄 수 있니? 그러면 뭐 하는 거를 어, 내가 씻기는 것을, 뭐를 씻기는 건데 개를 씻기는 것이죠. 자, me, 내가 뭐 하는 겁니까? 씻겨주는 겁니다. 씻겨주는 거를 wash 그러면 되죠. 그래서 help, help 동사 다음에 이거 준사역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wash, 누구를 씻겨야 됩니까? 자, 여기 여러분들 그대로 제거해 볼게요. 자, can 썼습니다. You help me wash. 자, 여기 목적어죠, 그죠? 뭐, the dog 됐죠? 그래서 물음표 딱 찍으면 완성되겠죠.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 삼 번. 자, 내가 설거지하는 거 도와줄 수 있니? 자, 네가 도와줄 수 있냐? 도와줄 수 있냐? Can you help me? 내가 설거지하는 것, 설거지하는 거는 do the dishes, wash the dishes 쓸 수 있죠. 그럼 써봅시다 이제. Can you help me? 자, 여기 그대로 있네요. Wash the dishes. 자, wash 동사 원형 썼죠. 또는 여기다 wash 대시, 대신에 do를 써도 되겠죠. Do the dishes. 됐습니까? 자, sure. 물론이지. 음. 그 다음 사 번. 알맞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이런 거 문제 잘 보세요. 항상. 자, can you help me paint? 자, V O C. 그죠? 자, 내가 페인트 칠하는 거를 먹을 벽 페인트 칠하는 거 도울 수 있니? 그러면 그래 할게, 뭐 못할게 이런 말 나오잖아요. 자, of course. 물론 하지. 오케이. 자, sure I can. 할 수 있어. 오케이, 좋아. No problem. 문제 없어. 한다는 거죠. You're welcome. 천만에. 아니죠. 그 다음에 I'm sorry but I can't. 아, 요거는 지금 뭐 다른 일이 있으니까 아, 지금 못 해주겠는데? 자, 그런 답변 가능하죠. 자, 그래서 알맞지 않은 것은 사 번입니다. 그 다음 제안하기 봅시다. 교재 칠 쪽입니다. 자, 칠 쪽에서는 잠시 그 위쪽에 있는 교재 칠 쪽 위에 있는 설명 하나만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중학교 이 학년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이 중학교 일 학년 때 처음 배운 겁니다. 제안을 하는데 여기 설명을 한번 볼게요. 상대방에게 특정 행동을 할 때 뭐를 쓰냐. 첫 번째, why don't we 동사. 자, why don't we 동사. 우리 뭐뭐 하는 게 어때?
그 다음에 또 뭐 있냐고 하면 쭉 해서 how about ing, what about ing, 그 다음에 let's 이렇게 와 있어요. 자, 이거를 어지러우니까 빈 여백에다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자, 뭐뭐 하는 게 어때? 뭐뭐 하는 게 어때? 그러면 자, 첫 번째 기본적으로 why don't you, why don't you 여기 동사 나와야 되겠죠? 또는 우리 함께 뭐뭐 하는 게 어때? 그러면 why don't we 쓰면 되겠죠? Why don't you, why don't we 동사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 함께 뭐뭐 하지 않을래? 할 때는 이제 we를 많이 쓰죠. 그러면 이제 we를 썼을 때, 자, we를 썼을 때 이 번 하면 let's, let's 하면은 자, let 여기 let's 하면은 혹시 또 모르는 사람 있을까봐 또 한 번 더 쓸게요. Let us 동사 이렇게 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 하면 여기 이제 we의 목적, 목적격이죠. Let도 이거 사역 동사거든요. 그래서 V, O, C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let us 동사 하면은 우리 동사 하자 이런 겁니다. 우리 동사 하자. 그래서 관용구처럼 돼가지고요. 이게 우리 뭐뭐 하자 그러면 자, let's 동사 이렇게 이제 쓰는 겁니다. 그래서 뭐 같이 가자, 뭐 가자, let's go. 캠, 캠핑 가자, let's go camping. 수영하러 가자, let's go swimming. 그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let's 동사 blah blah 이렇게 쓰면 되, 되겠죠. 그 다음 세 번째는 어 이제 일 번 같은 경우에 why don't you, why don't we 하는데 뭐 why don't you 하든지 why don't we 하든지 묶어서 다 쓸 수 있어요. How about 동사의 ing. 자, 아까 아, 일단 이렇게 쓸게요. 그 다음에 what about 동사 ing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우리 캠핑 가지 않을래? 그럴 때 캠핑 가다 그러면 go camping입니다. 이 말 가지고 한번 요 세 가지를, 전체 네 가지죠. 네 가지인데 이제 어, how about, what about을 제가 한 덩어리로 넣었어요. 그래서 전체 세 가지 연습해 봅시다. 자, 우리 캠핑 갈래? 그러니까 why don't we go camping? 그렇죠. 그러니까 let's go camping. How about going camping? What about going camping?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이해됐죠? 자, 거기에 대해서 뭐, 뭐 좋다, 싫다 하는 말은 뭐 이게 교재에 다 있고 뭐 여러분들이 그 상식, 상식으로도 다 대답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통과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를 볼게요.
세 문장이 같은 뜻이 되도록 알맞은 말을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해석해보면 뭐 첫 번째 보면 why 들어가겠죠. 그죠? Why don't we? Why don't we 동사 보이시나요? 자, clean up 하면은 이제 뭔가를 청소하다 이런 거죠. Clean up. 자, why don't we clean up? 청소하는 게 어때? Our town street. 우리 그 마을의 거리를. 자, let's clean up 하면 되겠죠? Let's 동사니까. Let's clean up. 그러면 how about 또는 what about 가능하겠죠? How about, what about cleaning up? How about ing, what about ing 하니까 cleaning up 이렇게 쓰면 되겠죠? Why don't we clean up our town's streets? Let's clean up our town's streets. How about cleaning up? 아, how about cleaning up our town's street? What about cleaning up our town's streets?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B에 보니까 여기 좀 거절하고 있네요. 아, 지금 피곤해서 못 해주겠다. 그래서 피곤해서 못 해주겠어. 뒤에 보니까 I need to get some sleep. 잠 좀 자야 되겠어. 앞에 지금 여기는 뭔가 부탁, 부탁이나 제안을 하는데 지금 B는 못 해주겠다고 하는 거죠. 그럼 제안하는 표현이 뭐 있습니까? 사, 오, 삼, 이, 일 순서로 해볼까요? 사, 사 번 Where did you get this umbrella? 어디서 이 우산 난, 그, 구했냐? 이건 말 안 되죠. 자, 오 번 What are you going to do? 뭐 할 거니? This evening. 오늘 저녁에 뭐 할 거니? 아이고, 거기 답 안 되죠. 그 다음에 삼 번 Why don't we play baseball? 우리 야구할래? 그러니까 아유, 못하겠어. 잠 좀 자야 돼. 어, 가능하겠네요. 그죠? 자, 이 번은 뭐예요? Can I take a picture here? Take a picture 하면 이제 사진 한 판 찍어도 될까요? 그런 거죠. 아니죠. 자, What does that mean? 무슨 말이니? 전혀 아니죠. 그죠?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삼 번. 그렇죠? 우리말과 빈, 그러니까 이 우리말을 그대로 쓰라는 거죠. 자, 뭐뭐 하는 게 어때? 그러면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말을 보면 어, 뭘 생각해야 돼요? Why don't we 동사, let's 동사, how about ing, what about ing 됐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어, why 다, 다 써봅시다. 다 써봅시다. 자, why don't we 자, 어디 가다 할 때 go, 그죠? Why don't we go to a concert tomorrow? 자, 또 let's let's go 이렇게 써도 되겠죠. 또는 how about 또는 what about, 그죠? How 대신에 what about 일 때는 going to, 그죠? 이렇게. How about going to a concert tomorrow? What about going to a concert tomorrow? Let's go to concert tomorrow.
그 다음에 Why don't we go to concert tomorrow? 됐죠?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사 번. 자, great. 그래, 뭐 이거는 첫 번째 나올 수 없죠. 자, Why don't we go to the movies after school? 학교 끝나면 이제 영화 보러 갈까? 제안하는 거니까 일 번 맞겠네요. 그러니까 that's a good idea. 어, 좋은 생각이야. 좋은 생각이야. How about seeing? 이거 보는 게 어떨까? Superheroes. 슈퍼히어로를 보는 게 어때? 하니까 great. 좋아. I've heard it. I've heard. 들었어. It's very exciting. 그 영화 재밌다고 들었어. 그러니까 이거 C가 두 번째 오고 A가 세 번째로 와야 되겠죠? 그래서 B, C, A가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 대화는 여기서 이제 종료를 하고 어, 다음 강의에서 어, 거기 교재 십 쪽, 십일 쪽에 문법 문제를 풀이하겠습니다.